안녕하세요. 급등코인만 발행하는 은행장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. 오전 열 시 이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. 자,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. 시월 이일날 완벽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다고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십이기죠. 자, 정확하게 시월 이일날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목표가 돌파하며 무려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. 자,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통해서 이 백 퍼센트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은행장 정보방에서 이런 급등을 앞둔 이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주말에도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만큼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으로 이런 급등 수익들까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요. 자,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 한 푼 받지 않는 대신 구독 버튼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셀로입니다. 자, 빠르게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 지금 현재 매우 높으니까요. 영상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셀로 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지금 현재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현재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구월 중순경 이 꾸준한 하락 추세에서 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고요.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습니다. 아, 심지어 이 구월 말 부근이죠. 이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던 지금 현재 녹색 이 백이십일 선 장기동평균선 위쪽으로 돌파가 나주었고요. 자, 이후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이 쌓이며 현재는 이백일 선 위쪽으로 상방 돌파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약간의 눌림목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와 그리고 이백일 선에서의 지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arallel 채널 하단선까지 지지 안착을 해주면서 매우 견고한 삼중 지지를 받아주기까지 했습니다. 자, 그만큼 지금 현재 셀로의 바닥 구간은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어, 추가적인 조정이라든지 큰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이 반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자리가 확실한 거죠. 자, 그리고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매우 유의미한 이런 매수 거래량들만 눈에 띄게 보일 뿐이고요. 이 중간중간 parallel 채널의 상단부나 이 중단부 저항을 맞고 가격이 빠질 때 이 빠져나간 거래량은 뚜렷하게 발생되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만큼 이 세력들이 가격을 크게 올리기 이전 이런 가짜 하락을 만들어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흔적들만 남아있는 겁니다. 따라서 강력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지금 이 셀로 같은 경우에는 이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다음 주에 매물대인 천삼백오십 원까지 단기 폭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. 지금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라는 거예요. 자, 요즘 이렇게 일 분 넘어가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실 텐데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은 이 집중력 하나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 혜택 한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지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제가 직접 달아놓은 링크가 하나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. 자, 해당 링크 통해서 저한테 말을 걸어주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셀로의 일 차, 이 차, 삼 차 이 디테일한 매도가 있죠. 그리고 추가적인 시장 대응법까지 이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말에도 이 실시간으로 급등날 코인들 타점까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. 어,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런 급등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비용 전혀 안 받는 거 아시죠? 어, 대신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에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